안녕, 연애박사 제임스야. 헤어진 사람 다시 붙잡고 싶지? 근데 지금 네가 하는 행동 대부분 역효과야. 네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순서가 틀렸거든. 이럴 땐 더 애쓰는 게 아니라 숨부터 고르는 게 먼저야. 숨 고르는 그 순간이 재회의 첫 단추니까. 오늘은 그 재회의 방법을 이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줄게. 잘 들어. 첫째, 관계의 균형이 무너지는 순간 재회는 멀어져. 지금도 넌 그 사람의 프로필, 스토리, 좋아요를 하루에도 몇 번씩 확인하잖아. 그리고 그 사람의 즐거운 사진 하나에 내 하루가 통째로 무너지지. 그런 식으로 초조하게 매달리면 내 가치는 금세 흐려져. 네가 보내는 초조함의 신호는 상대에게 안도감을 주거든. 아, 아직 나를 못 잊었구나. 너의 초조함은 그의 안도를 낳고 그의 안도는 둘의 거리를 만든다. 사람은 안도감을 느끼는 대상에게서 새로운 매력을 느끼지 않아. 그러니까 감정의 무게를 내려놔. 일단 균형을 되찾는 게 먼저니까. 그게 내 가치를 지키는 첫걸음이야. 두 번째, 단절은 기술이 아니라 너를 위한 회복 루틴이야. 혹시 단절이 상대를 흔드는 기술처럼 느껴질까 봐 걱정돼? 아니, 이건 상대를 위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원래대로 되돌리는 회복 루틴이지. 재회는 설득이 아니라 회복에서 시작돼. 이젠 너만의 회복 속도에 맞춰. 지금부터 그 사람의 소식을 알 수 있는 모든 걸 끊어내야 해. 연락도, 방문도, 에스엔에스도 이젠 그만. 그렇게 확보한 시간에 너 자신을 돌보는 거야. 제대로 자고, 잘 챙겨 먹고, 흩어진 일상을 다시 붙잡아. 퇴근 후 삼십 분 산책이든 주말 독서든 아주 작은 새 루틴 하나만 꾸준히 해봐. 그에게 보여주려고 자신을 바꾸지 마. 네가 즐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달라지는 거야. 네가 내 삶을 즐기는 순간 그게 최고의 매력이 되는 거지. 이 회복 루틴이 왜 중요하냐면 이건 너의 가치평가 기준을 바꾸는 작업이거든. 지금까지는 그 사람의 인정에서 가치를 찾았다면 이제는 나 자신의 성장에서 만족을 얻도록 너를 재설계하는 거지. 이게 쌓이면 넌 더 이상 외부의 인정에 목마르지 않는 단단한 사람이 돼. 단절은 상대가 아니라 너를 위한 시간이야. 아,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. 만약 너의 관계에 위협이나 집착, 재정적인 얽힘 같은 안전 문제가 있었다면 이건 전혀 다른 얘기야. 무작정 연락 끊기보다 전문가 도움부터 받아야 해. 자, 그렇게 너만의 시간을 보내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길까? 세 번째, 신호는 네가 보내는 게 아니라 상대가 흘려. 물론 중간중간 위기가 찾아오겠지. 나도 모르게 손이 폰으로 가고 에스엔에스를 확인하고 싶은 충동이 들 거야. 하지만 그 순간을 멈출 줄 알아야 해. 그 고비를 넘길 때마다 너는 더 단단해지는 거니까. 그렇게 네가 정말 괜찮아질 때쯤 신기하게도 신호가 와. 네가 멀어질 때 그제야 보이는 게 있거든. 오랜만에 누르는 좋아요나 뜬금없이 날아온 잘 지내? 같은 메시지. 이게 바로 상대가 흘리는 신호야. 이때 뭘 해야 할까? 반가움보다 여유가 먼저야. 기다렸다는 듯이 달려들면 안 돼. 그냥 담백하게 어, 잘 지내. 너도 잘 지내지? 딱 이 정도. 더 이상 질문하지 마. 대화를 억지로 이어가려고 애쓰지도 말고. 질문을 남기면 대화는 이어진다. 네가 먼저 대화를 마무리하면 상대는 너를 더 궁금해하게 돼 있어. 그러다 다시 만나게 되면 기준 없이 재회하지 마. 다시 상처받지 않게 너만의 기준부터 만들어. 만나서 과거 얘기를 꺼내는 건 이미 아문 상처를 다시 헤집는 것과 같아.
대신 네가 어떻게 변했는지, 너의 세상이 얼마나 넓어졌는지를 보여줘야 해. 상대가 내가 알던 사람이 맞나? 하는 신선한 자극을 느끼게 만들어야지. 그리고 그 만남의 끝은 항상 네가 정해야 해. 한 템포 미루고 속도를 네가 잡는 거야. 결국 아쉬움을 남기는 쪽이 주도권을 쥐게 되거든. 결국 이 모든 과정의 목표는 하나야. 성공은 재회가 아니라 네가 괜찮아지는 순간이지. 재회해도 좋고 안 해도 괜찮은 상태. 다시 상처받지 않을 단단한 나를 먼저 세우는 것. 그 사람이 옆에 없어도 온전히 웃을 수 있는 나. 다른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고도 스스로의 행복을 만들 수 있는 나. 그게 진짜 재회의 완성이거든. 관계의 성공이 아니라 내 인생의 성공이지. 이번엔 내 마음부터 지켜. 그러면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따라와. 그 사람 말고 네가 더 단단해질 이유. 오늘 그 이유 하나만 적어봐. 그리고 그걸 매일 조금씩 채워가자. 그게 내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야. 그럼 언젠가 그걸 놓친 사람도 알게 될 거야. 여기까지 봤으면 넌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거야. 변하고 싶으니까 이걸 보고 있는 거잖아. 그렇다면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. 그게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어. 앞으로 내 연애 두 번 다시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게 내가 확실하게 잡아줄 거야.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대로 따라와. 다음 영상부터 내 연애 체질, 근본부터 싹 갈아엎어 줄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. 오늘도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줬다. 잘 들었지?